아, 무동상 잘 치는데. 패가 운이 붙는 데 쟤. 아씨. 그러자마자 오리? 그냥 300만 원 칠 거랬나? 비폭탄? 근데 비 진짜 8배야. 나면 오링이네.
아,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나면 오링 고들이.
아우, 쌌나봐.
지랄. 이런 씨. 비안돼. 제발. 아, 비야. 야, 이 안돼. 그렇지. 아, 큰일 날 뻔했어.
깔끔하게 처단.
어차피 에이씨 떠. 약은 다 깨졌는데.
여기까지.
피방 아프다. 오파다 못 보던 아이들인데. 디, 똥, 비. 야, 쌍필 못 먹네.
어머, 붙었다, 야.
그래, 7천만원 어디야?
아이고, 이거 어쩌나.
오우, 쌀 뻔했어. 어, 뭐야, 오띠. 아, 졌냐?
흔들흔들.
5배 오띠 한대 구사, 씨, 젠장. 구사까지 했어. 아씨.
아이고, 이거 어쩌나.
고, 스톱, 구사. 고! 한 번만.
고!
둘이, 사, 야. 아, 겁나 불안하네. 미션에. 이거 오링인데, 한 방에. 잘못하면. 야, 불안불안. 제발. 그렇지, 2가 나와줬네. 좀 스톱이다. 괜히 고였네.
그만 먹지 뭐.
조금씩 따도 저금할 거야. 아, 섰다에서는 1이 최고인데. 일광이. 똥! 지라네. 1, 1, 1, 2. 아, 1은, 아! 아, 너무한 거 아니냐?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자, 흔들어 볼게요.
한 대 천다.
아이쿠, 미안, 미안.
잘 먹겠습니다.
야, 일은 너무한 거 같아, 진짜.
아우, 쌌나봐.
자, 제발.
잘 먹겠습니다.
아, 스톱해. 그렇지.
이제 그만.
흔들었잖아, 어차피. 아, 크네, 그래도. 또리, 또리, 또리. 노다질 다 가져갔어. 흔들고, 뭐냐. 쳐. 아씨. 3? 2, 다 80피. 아, 4. 똥!
전 받아라.
바로 난다. 근데 광박에 똥. 제발 없기를. 광박에. 사지마. 그렇지, 스톱.
아유, 미안, 미안.
와우.
여기까지.
또 나가. 울림들 뭐라 그러지 마세요. 돈이 너무 없어. 적자야. 유튜브 수익금도 안 돼. 아이고, 3을 먹고 싶은데. 1,
아유, 미안, 미안.
광? 아이씨, 껍데기. 광을 먹을 거랬나? 7도 치자네.
아, 쌌다.
무슨 대박. 아, 났는데. 그래도 나.
후, 이거.
왜? 광이 있으니까.
광이 3개. 원고 가볼게. 미안, 미안.
비를 광으로 먹을 거랬나? 이런 샤.
사광.
스톱할게요. 이렇게 먹어. 한 번만 풀로 더 먹으면 저거 얼추 다 끝나? 2, 3. 비도 없고 걱정이 앞을 가리네. 9, 4. 그렇지. 아, 좀
광이 3개.
이용 또다시 풍청. 아이씨, 비 아깝다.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니야, 잘못 먹었나? 고. 그래, 나눠줘. 고고 고고.
두고.
야이씨.
전환.
화끈하지.
마지막 쓰리고 한번
쓰려도 쓰리고.
쪽. 야. 아이씨, 그걸 그렇게 못 나냐. 아, 중력장이라 강해 보이는데 비 있고 6이 없고. 아이, 두 개를 흔드냐 이렇게. 6이 아쉬운데. 아, 안돼.
아이코, 미안, 미안.
6번이면 끝나.
전 받아라.
6. 아, 6 폭탄이면 끝난다.
어휴, 죄송. 후, 이거.
안돼. 6. 6.
전 받아라.
야, 폭탄이야 뭐냐. 6이었나. 6. 미쳤다. 스톱.
이제 그만.
다행. 쟤도 무서울 거야.
로로 아이디가 바뀌었어. 내 자리인데. 이러냐.
폭탄 받아라!
노다지가 없는 게 뭐야, 둘 다. 아이씨.
아이코, 미안 미안.
야, 잘 뽑았다.
네, 따닥이요.
잘 뽑았네. 쟤는 살아나냐?
자, 흔들어 볼게요.
광이 3개.
피박은 면해자 쓰리피. 아씨, 못 면했어.
원고.
일 갖고 있잖아. 모링이네. 아, 진짜 너무 안 붙는다.
때리고.
뭐야, 하나도 안 붙고.
상큼하게 사광.
아, 피박을 면했어. 로라 쳐. 복사냐? 이, 잘 붙네.
아유, 미안 미안.
2밖에 없어. 나도 첩복 따닥을 했어야 되는데. 오케이, 디크슨 잘 붙어. 아, 씨, 6이 있냐? 그럼? 아이고, 8이 있는데. 아, 참나, 이거 걱정이다, 걱정. 구사냐?
어휴, 죄송.
야, 비싼 피 먹고 나가. 아이씨. 아, 이건 진짜 짱나네.
시작하자. 원고.
아싸! 폭탄 쏴야지. 비삼광.
초당 발사.
아, 또 로라. 싫어. 좀 전에 얘한테 오링 났는데. 아이씨. 아, 겁나 안 되네, 얘.
어휴, 죄송.
쟤를 못 이기겠어. 아이씨.
폭탄 받아라!
아, 뒤끝이 또 안 붙어. 싸지마. 싸. 홍단이네, 또.
아유, 미안 미안.
오케이. 아, 못 났어? 안 돼, 씨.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야, 못 났어.
자, 홍단 갑니다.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어.
여기까지.
안 쳐놔라. 또. 아, 사람이 이렇게 없어. 너밖에 없어. 이번에 복수 6, 6, 없고 8, 2, 4. 2로 한번 쳐줘보자.
아우, 아.
오케이. 2. 안 돼. 1동.
아이고, 이거 어쩌나.
똥. 껍데기. 나야지.
잘 습니다. 아이, 이거 모으는 거 힘들었어.
고씨. 설마. 아, 미션.
흔들흔들.
비만. 야, 무슨, 야. 고.
미안, 미안.
오띠. 그렇지.
두고.
하나 먹어도 뭐, 하나 먹을 확실히 있는데. 4. 스톱. 오띠 두 장 붙으면 나네. 이렇게 고수들밖에 없지? 러라, 무동산 다 고수인데. 7. 4네. 5, 4, 안 돼. 설마, 설마!
미안, 미안.
그렇지.
깔끔하게 초단.
풍청. 그렇지. 풍청.
아이고, 이거 어쩌나. 폭탄 받아라. 정단. 원고.
똥 흔들어.
미안, 미안. 두고. 자, 흔들었습니다.
설마 똥 있으려고.
그리고
설마 못 낼 거야. 그렇지. 아싸.
그만 먹지 뭐.
아, 일이 나오면. 깔리면 안 돼. 제발. 홍단? 그래, 홍단. 아이고, 또 이렇게 먹어야 돼. 아이고, 걱정이다. 아, 똥이 있었구나, 내가. 그렇지. 노다지 없어, 저거. 아,
죄송.
자뻑이면 안 돼, 피바. 그렇지.
삼광.
제발, 노다지 자뻑이면 안 돼. 스톱이지, 뭐.
여기까지.
들어와. 이 아이들 이제 다 딸 거야. 2, 8, B. B가 없고, 노다지 없고. 두 장, 두 장, 두 장. 야, 7. 볼 거 없잖아, 이거. 아씨. 와우.
어, 썼나?
구하면 구박을. 근데 또, 야, 다 구자 됐어요. 이런 씨.
시작하자. 원고.
달려. 8 있잖아.
받아라. 투고.
3 잘라. 먹을 거 없어라. 광을 잘라버리면 돼. 아, 3이 또 나오네. 3 있는 것 같은데.
미안, 미안.
없네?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그렇지.
살 써야지.
잘했어. 구박이 용.
비삼광. 스탑. 조금만 먹지.
천산대 타짜야. 천사는 노름 안 해. 너가 저주받았잖아. 노다지 나한테 가왔네.
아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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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콩단. 우, 8. 안 돼. 고두리.
어머, 붙었다, 야.
폭탄.
고두리 4. 아, 고두리가 4도 극점이고. 좀 낮아. 아, 고두리 나왔어.
이게 바로 고돌이.
사지마. 아, 안 사지.
상쾌하게.
오, 잘 쳤네, 그래도.
여기까지.
3이 없어. 3이 퉁청. 사지마. 2. 됐어, 안전빵.
잘 먹겠습니다.
아, 아쉽다.
어휴, 죄송.
야, 무조건 4배인데. 아, 홍단 나왔어. 피박에.
삼관. 원고.
풀이네.
그렇지.
토벌 피하면에, 아,
투고. 아싸, 사광.
딴 게 없네.
이제 그만.
딴 게 없어. 비도 없고, 구나 먹으면 본전치기인데. 자뻑. 그렇지.
먹겠습니다.
쓸, 첫잔데. 쟤도 이가 없는 것 같은데.
자, 흔들어 볼게요.
4도 먹어야 돼. 아이. 4. 멍따가 많네, 나. 아니었나? 못 뛰었나? 또 먹어야 되고, 8도, 아니, 8!
어휴, 죄송.
8강이잖아.
원고.
먹었다, 우선.
삼관.
썰. 두고, 설마 쪽하려고. 3이 초짜서.
아이고, 깔끔하게 어쩌나.
스톱. 거의 풀이잖아.
스탑. 조금만 먹지 뭐.
4에 9와 얘기도 되긴 됐었구나. 바보.
아, B. 어우, 속쓰려.
아휴, 미안, 미안.
9를 넘겨.
아, 썼다.
Thank you. 9를 넘겼어.
어우,
그래, 나는 그 대신 9.
먹겠습니다.
9가 투자. 어쩐지 안 나와.
코, 미안, 미안.
투자였는데. 아이씨. 어쩐지 투자했는데 안 나와. 야, 이렇게 붙으면 안 되지.
깨끗하게 싹쓸이. 요.
쓸. 쓸. 투자. 그렇지. 이거 봤어, 쓸.
싹쓸이.
그래도 못 나. 너무 투자네.
여기까지.
와, 잘 쳤다. 그래, 투자, 꾸자 구분 잘해야 돼, 막판에. 그것 때문에 맨날 망해. 8, 1. 설마, 뺏기냐?
아이코, 미안, 미안.
아닐 거야. 그치. 아씨. 뭐 붙어봐.
우후! 이삼광.
상당해. 아씨. 비례도 붙어봐. 미션. 근데, 초 안 갔잖아.
상큼하게 사광.
스톱해. 미션 안 갔잖아.
시작하자. 원곡.
뭐야. 비가 있었어, 미션. 와. 고? 쭉 갈 거야. 팔이 있는데, 쟤. 그만 치기.